모험은 역시 친구랑 같이 해야 신나는 법. <laughs>
제가 이제 이벤트전 같은 걸 하잖아요. 초청전 하면 그날 도네하신 거는 그날 쓰겠습니다라고 공지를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스택을 그날은 더 쌓지 않게. 이벤트가 있는 날만. 초청전 같은 거 있는 날에는 그냥 다른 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날은 그냥 그날 도네만 쓰게 하고, 스택이 있으신 분들은 그걸 쓰기만 하게, 더 쌓지는 않게, 그날만, 이벤트 날만 그런 식으로 좀 하고, 제가 이벤트를 대신에 좀 더 열심히 많이 만들 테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스택을 빨리 많이 쓰실 수 있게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시간이 많으니까 또 중간에 또 여차저차해서 또 더 좋은 기획 아니나 다른 방법이 있으면 또 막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갑자기 뚝딱하고 님들 스택을 다 없애버리고 싶진 않아요. 저도. 그 날만, 이벤트 날만 이 스택을 더 쌓지 않고 그날 건 그날 소모되게. 그리고 제가 그때 번 소득은 초청한 분에게 또 다른 혜택을 드릴 수 있게. 응? 나만 먹고 튀는 게 느낌이 아니게. 이벤트 날에 돈에 한 것만 쓰시게. 이벤트 날만 빚이 막 쌓이면은 그 초청전에 그 초청의 의미가 없잖아. 잠깐만. 너무 빨리. 내가 이거 설명하다 너무 빨리 지나갔잖아. 누누인데 콩콩이라고? 하, 콩콩이 누누는 어떻게 되냐? 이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꾸 님들한테 설명을 하다가. 블라디? 보자. 블라디 어딨어? <laughs> 이거 점수 보는 것도 재밌네. 아, 여기 진이랑, 아, 잠깐, 민양이님은 게임은 접으신 지 오래됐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가다가 있을 것이고. 야, 내 그 와중에 누누가 1200점이라고? 여기 자르반 어떡할 거야? 카르마, 블라디, 미스포춘, 잭스, 리산드라. 또 점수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되게 월등해 보이긴 합니다. 버스 타봅시다. 이거를 점수로 가늠하기가 <laughs> 좋네. 재밌네. <laughs> 그러니까 민양이님은 과거에 되게 많이 하셨나봐. 스웨인이 왜 2000점인지 모르겠대. <laughs> 이거 어떡할 거야? 와, 블라디 쌉캐리다! 세상에서 제일 큰 눈덩이만 만들면 게임 이긴다! <laughs> 투표하세요! 느낌표 투표는 제가 이긴다. 느낌표 투표에는 제가 진다고요. 그 시기 뭐시기냐. 게임 시작하면 마감하고 게임 종료 후에 님들의 채팅을 전자언니가 추첨 통해서 읽어줍니다. 나 그거 뿔필 어디 갔어? 아, 있다. 뿔필이 사고 싶었어.
리산드라가 나한테 화났나 봐.
어? 리산드라가?
하지만 너한테는 손 못 대게 할 거야, 윌러프.
리산드라가 뭐 했다고? 아, 리산드라랑 얘가랑 뭐 대화가 되는 게 있나봐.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네 그 눈덩이 나라 애들끼리. 1000점 입히면 한 판이나 두 판 한 거라고요? 아, 뭐 점수에 쫄 필요 없네요.
마침 전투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
아, 눈덩이 맞을래. 아, 야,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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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 미쳤네. 아!
투표 마감합니다. 5, 4, 3, 2, 1.
어떤 거야?
연하퀸인 줄 알았대. 아니 나는 맞추고 싶었지.
다시 저 나락으로 던져버려야 하니까 말이야.
아, 이렇게 늦게 왔어, 님들. 아, 정말. 야, 이번엔 맞겠지. 이번엔 맞겠지. 야, 얘 못 죽냐? 아, 됐다, 됐다, 됐다. 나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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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속박 안 된다! 아! 먹었다. 됐어, 됐어. 살았다. 어이씨, 깜짝이야.
윌럼프, 전장의 포효 시작!
에이. 카르마?
아니, 그거 말고.
한 판에 몇백 점씩 준다고? 야, 십자가 먹었마. 십자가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못 먹지. 먹네. 먹을 것 같은데? 아이씨. 십자가. 그 유혹은 내가 참을 수가 없네. 자, 여기서 내가 잠깐만. 자르반이 망치를 들었어? 지금 다 나보고 탱 가라는 것 같은데.
희망을 놓아선 안 돼.
알았어, 탱 갈게. 느낌이 탱을 가야 될 느낌 같죠? 꺼. 도벽이다, 도벽? 아우.
가끔은
오늘 아침에 애들이 기침을 하고 나도 콧물이 나는 거여서 왜 그렇지 하고 봤더니 가습기를 물만 받아놓고 안 틀어놨더라고. 습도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괜히 몸이 좀 불편했어. 오, 나이스! 어디 갔어? 아니네, 나이스 아니네. 미니언 좋고. 신데렐라가 저로 빠졌어.
우리가
어딜 들어오나? 어딜 들어오나? 때리고 싶어! 야, 못 때린다! 내가 탈론 못 잡는다! 살려주세요!
평화가 함께한
아니, 탈론이 얘가! 너 신발 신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르네. 탈론이 이렇게 걸음 빠르지? 내가 공으로 굴리면은 좀 빨리 가지 않나? 공의 속도가 붙지 않나? 같이 가, 언니!
랍니다.
아, 내가 좀 단단한 눈만 들고 왔었어도. 뭐야, 포탑이 벌써 밀린다고? 포탑이? 얼어붙어라?
집중하시 라스리안 옴.
벌써? 공 찍었니 벌써? 우린 다 오렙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뭐 할 수 있지? 여기서? 먹는 거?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멍 냠냠냠냠냠.
진짜 뽀뽀해준다고?
눈덩이 늦어지고 호비. 아! 난 죽나? 아! 야야야야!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난 했어. 난 이겼어. 됐다. 궁으로 막타 좋았고요. 궁으로 막타 맞지? 진이랑 <laughs> 진 데려갔다. 그 궁 되자마자 딱 6렙 딱 되자마자 좋았다.
저쪽이 마법 둘, 스웨인. 아, 뚝딱도 있네.
너 안 죽었어.
내가 체력 채우는 게 있나? 내가 지금 아이템 잘못 간 거 아니야? 아, 나 참 피 채우는 게 있지? 냠냠 해가지고. 그러면 내가 저걸 가도 되겠다. 일단은 정령 형상을 가고 그 다음에 생각하자.
별거 아닌 눈덩이에도 마법의 깃털은
일단 정령 형상 가고 생각하자. 난 눈 굴린다. 오지 마라. 우리 팀 지킨다. 우리 팀 지킨다. 어디 갔어? 이씨, 못 지켰다. 못 지켰어요. 우리 팀 못 지켰어요. 우리 팀 못 지켰어요. 아니, 너는 왜 자꾸 들어와? 탈로 너는 너! 아!
저
야, 저기가 왜 이렇게 쑥쑥 잘 들어와? 들어오고 들어오고 들어오고. 아, 다 들어오네. 진 또 구경 못하겠네. 너무 들어오는데? 그거 뭐야, 정량 형상을 간 다음에 속도 느리게 하는 거, 그걸 가야 되겠다. 그 뭐라 그러지? 그 속도 느리게 하는 게 방어 붙은 게 있었는데. 어디를 자꾸 들어오나? 어디를? 내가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 아, 끌고 왔어? 나를? 나 끌고 와주면 thank you지. 우, 간다. 여러분! 함께해요! 아니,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이렇게. 아파요. 아, 왜 못 잡아요? 딸피로 살아갔어요. 대신 얘를 잡았다. 너 올라! 마! 마! 댐. 소양강 댐. 좋았어. 오, 야야야야야야야. 안 돼요. 다메다메요. 아, 오, 나한테 온다고요? 오, 붙어라! 어디 가냐? <laughs> Q 써서 체력 회복하고 의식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 챔피언이 조금 더 낫구나. 아, 그래가지고 전에 누가 나보고 Q로 미니언만 먹어요 이랬었어요. 그래서 내가 왜 미니언을 먹지? 챔피언한테도 스킬이 들어가는데 했더니 아, 미니언이 체력을 더 많이 회복하는구나. 그래서 그랬나 보다. 그랬었나? Q 선마에서 미니언만 먹어요라고 했는데 미니언만 먹어요만 기억했다. <laughs> 아, 그분이 당신이었군요. 진명미아님의 명언이었군. Q 선마를 안 하고 E 선마를 하고 미니언만 먹었다. 뭐 이상했다. <laughs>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했다. 용량 초과했다. 우와. 눈 굴릴 줄도 암. 개헷. 올 거예요?
가엔나 키리비
달마 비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평화가 함께하지. 와, 오, 막 들어가는 거 봐. 개멋있어. 알아서 살아 돌아오삼. 우와. 아이, 너무 조금 했다. 에이, 눈 너무 조금 했다.
Q선마에서 엄청난 회복으로 탱킹하는 것이다. 아, 그랬는데 이선마를 해버렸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세상 제일 큰 눈덩이 수풀에 누가 있니? 리산드라니 너니! 너니! 나가신다! 세상 제일 큰 눈덩이 나가신다! 후두루 딱딱 뚜뚜 딱딱 뚜뚜 딱딱 뚜뚜 딱. 눈덩이가 짧다. 네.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아니! 오면 나 궁! 오면 궁! 야! 안 들어가는 거 싫어하냐? 야, 씨, 니 궁 왜 이렇게 길어? 아, 진짜 불편하네. 잘못 들어갔다. 망했다! 망했어. 니 궁 왜 이렇게 길어? 아니, 얘 궁이 왜 이렇게 길어, 리산드라? 기분 나쁘군. 이거였나? 내가 운전한 차 안 탄다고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laughs> 아니, 방금은 궁 타이밍이 쓰레기였을 뿐이에요.
수호자들이 돌아오지 못하게 내가 여기를 지키고 있다네.
그럴 수도 있지. 잠깐만, 신발 완성하자. 이걸로 신발을 먼저 완성하고.
냉기의 화신에 걸맞는 작품이지.
하하.
흔들리지 말아요.
야, 나도 저거, 나도 그 실드 좀 주라. <laughs> 나도, Q 선마. 이제 와서 Q 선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나쁘진 않은데. 나쁜가? 여기서부터 굴리면 공이 꽤 크지? 아, 아이씨, 아이씨, 저기 가네.
집중하세요.
어다다다다다. 아, 짧어! 네, 이제, 저는, 야, 짧아요. 나의 스킬은 너무 짧은 것이에요. 와, 냠냠냠냠. 오지 마라! 지켰어, 지켰어, 지켰어. 지킨 거 맞아? 어쨌건 지켰어. 나름 지키려고 했어. 야, 오지 마! 아, 야, 궁이 뭐 이렇게 금방 끊겨. 아씨, 뭐 아무렴 어때? 됐어. 개떡같이 해도 찰떡같이 잘했어. 어디 가냐? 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 가, 그만 가. 후진이 없지. 먹고. 아야야야, 뭐, 아야야, 뭐든 먹어, 뭐든 먹어! 먹었어, 찾았어, 찾았어, 먹었어, 살았어, 먹었어, 살았어. 지명배우님, 제가 이거 먹어서 살았어요. 물론 포탑에 안 들어갔으면 그럴 일도 없었겠지만. 오! 아, 세레모니. <laughs> 정말 잘했대. 탈론 아저씨가 안 움직인다고요?
흔들리지
탈론 아저씨 어디 가셨어요? 튕겨갔다고? 튕겼다고? 매너? 아, 이거 진작 얘기하지. 코알라 찡이 없다고? 응? 어째서?
파괴했습니다.
코알라 찡님이 웬만하면 자리 안 비우시는데 무슨 일 있나? 혹시 아파트에 불났나요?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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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고! 그렇지! 나 도망갈 거야! 두나 불가, 두나 불가, 두나 불가! 이거 사니? 야, 야, 그렇지! 이거 산다! <laughs> 이야, 제가 이렇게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둔화 불가가 있었구나. 이게 빨라지는 게 아니라 둔화 불가였구나. 댐 역시. 아하, 어이 좋았다. 오, 4대5에서 4대4가 됐다고? 누가 4야? 또 누가 또 우리 방에 또 우리 팀에 또 누가 나갔어? 누구야? 누가 나갔어? 오, 댐 힐 먹어주고 무빙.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W 도망 빠졌다가 미니언을 먹어주고 꿀꺽 무빙. 아, 좋았다. 이제 나 눈에 눈을 뜬 것 같아요. 3, 2, 1 가자. 세상에 제일 큰 눈덩이 나오신다. 오로로로 정신집중. 너에게 닿기를. 아이씨, 너무 좋아. 아니. 저는 지금 싸울 생각이 없습니다. 누가 또 없어 우리 팀에? 공무원 개새끼들 왜? 얘 팔 너무 짧다고? 누가 없어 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누구야? 누가 어디 갔어? 여기까지. 게임할 때 좀 오지 말라고? 아, 플로라님 누가 또 왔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까지 갔지 내가? 아, 이거 뭐였지? 주변에 느려지는 거. 이것도 한번 쓰고. 이러면 탈론 정도를 약간 슬로우를 해줄까? 한 번은 소방공무원, 한 번은 가스검지. <laughs> 우리 팀 만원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포탑이 파괴됐다고? 탈론증 왔네요. 또 열심히 해봅시다. 오, 너니 어디 가냐? 5번 누르고 공을 쓰면 느려지겠지. 짱 뚝뚝 딱딱 뚜루락 딱 뚝딱. 속방 누구냐? 속방 누구냐? 숨어있다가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더 CC만 걸어도, 아! 먹고 살고 살았다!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3, 2, 야야야야야 1. 다시 한번 미니언 하나 더 먹고. 우와, 반피! 굴러간다 세상에 제일 눈덩이! 아, 야, 너 어디가? 야, 너 어디가? 아니지, 나 너랑 싸우면 내가 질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조금 있다가 싸워요. 아이, 젠장. 안 돼. 안 돼! 안 돼! 세상에 제일 눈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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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덩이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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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러기. <laughs> 커튼콜이 왜 저기서? 나도 몰라요. 아, 나 니네랑 싸우고 싶은 생각이 없어. 아, 진짜 이럴 거야. 아, 3, 2, 조금만 더, 1초만 더. 아이씨. 커튼콜이 반대 방향으로 왔어. <laughs> 누가 가속을 좀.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운전 힘들다. 뭐가지 이제? <laughs> 너 뭐가지? 가고일 가야 되나?
팔고. 둘 다 막을 수 있는 건 가고일. 지금 아까가 누가 아팠냐? 진이랑 탈론도 아프고 다 아프고 다 아프다고. 돈 되는 것부터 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 진이 우리 팀인 줄.
제압되었습니다.
아직도 싸우니? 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너를 힐을 주고! 너, 야, 어디가? 야, 이게 안 맞는다고! 야, 이게 안 맞으면 어떡해! 아, 야, 야, 오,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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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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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가 너 잡으려고 공을! 그렇지! 미니언이라도. 좋았어. 야, 너 어딜 가? 야, 어디 갔어? 야, 우리 팀 어디 갔어? 우리 팀 어디 갔어? 우리 팀 없어. 야, 살려주세요. 우리 팀 없어요. 궁 막 잡아먹었대. 아니, 나는, 예, 도와주고 싶어서. 스킬, 내가 당황하면 궁을 제일 먼저 써요. 일단 궁이라도 써서 살리고 싶은 거지. 물론 평타 스킬 썼으면 더 빨리 잡았을 텐데 굳이 궁을 쓴다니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저 티어가 그렇지 뭐. 아니요. 어디 갔어? 아이, 못 무냐? 못 깨무냐? 못 깨물어? 아이씨, 못 깨무네. 아, 왜 자꾸 와요, 탈론! 아이씨. <laughs> 때리고 싶게. 아이고, 참나. 에헤. 아유, 어디다 놓아야 돼? 세상에서 제일 큰 눈덩이 가신다! 누구라도 맞아라! 뚜벅이들! 뚜벅이들 아무나 맞아라! 쌤. 아! 아, 안 된다! 아니, 어디 갔어? 탈론 어디 갔어? 탈론 안 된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깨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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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물어. 아이씨, 늦었어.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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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어디 갔어? 야, 나 왜 혼자 있어, 여기? 안 돼! 안 돼! 깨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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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물어. 뭐가 이렇게 중구난방이야? 얘 뭐야? 얘 뭐야? 내 유령 뭐야? 누가 내 유령을 데려왔지? 방금 뭐지? 방금 뭐 희한한 게 있었는데? 뭐지? 무슨 모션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산? 리산드라 패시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만?
라스리안 온디.
리산이랑 나랑 그거라서? 눈나라라서? 아! 깨진다! 안 돼! 이씨, 나쁘지 않았는데. 좋지도 않았나봐. 리산 패시브가 저런 게 있었어요? 가스검침이 와서 지서. <laughs> 이쪽은 가스검침, 이쪽은 뭐? <laughs> 플로라님이랑 코알라찡님 양쪽에서 <laughs> 갱킹 보소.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게 갱킹이 되게 평등하게 왔어. 이쪽에 한 명, 이쪽에 한 명. 하지만 저쪽 고tier였지만 아쉬웠다. 파티에서 제외. 어? 나 말고? 우리 팀에 자꾸 갱킹 한다고? 팀에? 아, 우리 팀에. 아, 우리 팀에. 팀에. 아유, 진 보세요. 하...